자, 우리는 이런 절기를 가지고 있는데 미국은 7월, 8월이 이게 달수가 이게 31일, 31일 맞아 안 맞아요? 에? 1월 달 크고 2월 작고 3월 크고 4월 작고 5월 크고 6월 작고 7월 크고 8월 커 안 커? 그 다음에 9월이 작아져 안 작아져? 9월이 작아져 버려요. 이런 달을 가지고 농사를 지으니 이 사람들이 얼마나 무식한 사람들이냐. 우리는 그렇지가 않아요. 정확합니다. 큰 달 작은 달 정확한, 이 사람들은 이런 식이야. 1월 크고 2월 작고 3월 크고 4월 크고 5월 크고 6월 작고 7월 크고 8월 크고 9월이 작아. 다시 여기서부터는 짝수가 처음에는 이렇게 짝수가 홀수가 커져서 안 커졌어요? 커져다가 여 뒤에부터는 8월 달 이후에는 짝수가 커져버려. 10월이 달이 커져. 맞아 맞아. 11월이 작아지고 다시 12월이 커져버려. 아, 웃겨 안 웃깁니까? 에? 여기는 홀수가 커지다가 하반기 가서는 짝수가 커져. 왜 이렇게 됐죠? 이게 로마 귀신들 January, February, April, May, June, July, August, 이게 전부 귀신들 이름인데 7월, 8월만 로마 황제 이름이야. 로마 황제가 귀신 이름 두 개 빼고 자기 이름을 넣어놓은 거야. 이거 July가 누구죠? 줄리어스 시저. 시저가 자기 이름을 7월달 귀신을 빼고 지가 7월달이라는 거야. 그거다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시저 이름 들어가고, 근데 시저 아들이야, 이거 어거스트는. 아우거스트 알죠? 아우거스트. 아우거스트는 시저의 아들이야. 양아들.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아우거스트가 또 지 달이라고, 지 아버지하고 아들이 부자지 아니 나란히 달이 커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왜 8월 달에 했겠어? 9월 달에 하면 되지. 아우거스트 생일이 8월 달이야. 시저 생일이 7월 달이라는 거야. 저거 달일로 이걸 만들어 줘버린 거야. 귀신 이름 두 개를 빼고. 이거 이 사람들이 농사 짓는 사람이야? 뭐 하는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 달 가지고 농사 지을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우리는 요것만 있으면 농사 지을 수 있어 없어요?
있습니다.
나라 정치도 이렇다 이 말이야. 똑 우리나라 정치가 요 서양 놈들 가렌다하고 비슷해. 맞아 안 맞아요?
맞습니다.
저거 기분 나는 대로 그거다가 달을 크게 하고 적게 하고 국민들은 다 죽는 거야. 농사를 못 지어. 그 가렌다 보고. 이해가시죠? 이런 식으로 가렌다를 만들어 놓은 것처럼 우리나라 정치가 요렇게 무대뽀야. 무대뽀. 예. 갑자기 노인수당 준다 하고 20만 원 줘.
에? 이것도 아주 영시한 사람이나 줘. 있으나 마나야. 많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뭘 출산수당 준다, 뭐 준다 하는 건 내 걸 따라 하면서 이번에 또 뭐 따라 하죠? 모병제를 따라 하는데 내하고 달라요, 이거. 이 사람들은 내 거하고 달라. 나는 모병제를 해야 된다고 25년 전에 이야기했어. 내가 1995년에 17대 대통령 나가 안 나가요? 나갔습니까? 안 나갔습니까?
나가셨습니다.
2009년에 또 대통령 나가 안 나가요? 2007년에 대통령 나가 안 나가요? 이렇게 두 번 대통령 나가는데 모병제를 그때 주장한 모병제는 뭐냐? 모든 병사들은 예외 없이 논산훈련소 가서 1개월간 군사훈련을 받아야 돼. 1개월 만에 제대를 시켜. 왜? 그래야 예비군을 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전시 때 총을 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무조건 모병제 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까? 군대를 다 1개월 동안 복무해야 돼. 가서 훈련 받고. 물론 남자 여자 똑같아요. 여자도 가서 한 달 훈련 받아도 전쟁 나면 여성들도 1개월 동안 논산훈련소 가서 총 들고 전쟁이 나면은 자기 가족을 구할 수 있어야 돼. 맞아, 맞아요. 그 여자 방아쇠 당길 줄 모르면 어떻게 돼? 옆에 총이 있는데도 자기 남편이 다른 적군한테 죽어가는데도 총을 못 쏘면 돼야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여성들도 1개월간은 군사훈련을 받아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고 남자 여자를 사병들은 군대를 안 가 이제. 안 가는 대신에 여군이나 남군이나 모병제를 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서 이등병부터 계급장을 줘가지고 군대 생활이 직업군인이야. 그럼 우리나라 청년 실업이 많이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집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사병 모병제를 함으로써 실직자가 많이 없어지는 거야. 맞습니까?
네.
그런데 이 사람들 모병제는 예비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는 거야. 맞아, 맞아요. 논산훈련을 가서 1개월 동안 남녀가 훈련을 받고 그 다음 군대 생활은 안 해도 돼. 그러면 그 사람들은 전투력이 있어 없어? 있으니까 예비군 훈련을 1년에 몇 번씩 강하게 하는 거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대한민국 군대가 전체 우리 국민이 5천만이고 저쪽은 2천만이니까 대한민국 군인이 더 많겠어 안 많겠어? 대한민국 군인은 예비군까지 해서 군인이라 이 말이야. 알겠습니까? 이렇게 강력한 군대를 만들고 강력한 군대를 만들자는 거지. 이거 무슨 뭐 누구는 군대 가고 안 가고 이런 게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네. 모두 예비군 훈련, 군대 군사훈련은 1개월간 남녀가 다 논산훈련소를 갔다 와야 되고, 그 다음 3년, 2년 복역하는 건 없어. 그거는 군인들을 뽑아가지고 사병 역할을 시키니까 군인 숫자가 3분의 1이면 되고, 전시에는 예비군이 몇백만 명이 동원돼. 맞습니까? 어떻습니까? 돈 벌어가면서 군대를 지켜야지. 나라를 지켜야지. 나라 지킨다고 거기 가서 나라만 지키는 사람이 다가 있으면 경제가 어떻게 되노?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보초설 사람들 가서 하고, 군대는 나중에 전시에는 완전 동원령을 내리면 되니까 아무 상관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국방비가 10조 이상 줄어들어. 그러면 그 10조를 여러분한테 배당해줘, 안 해줘요? 여러분 통장에 꽂아주는 거야. 좋죠?
네.
예산 줄일 때가 너무 많네. 너무 많아. 이런 거 110조도 이거 낭비한 돈이죠?
네.
보나 마나 조사해보나 마나죠?
네.
나라 다 말아먹는 거야. 여러분 이 앉아있는 이 순간에도 국가의 예산이 이상한 이름으로 결제가 돼가지고 지출이 되고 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맞습니다.
영수증만 첨부하면 나라 돈이 저거 돈이야. 국민들 호주머니로 들어가야 될 돈이야. 그러니까 소비가 일어나야 될 돈이 뒷구멍으로 내려가면은 은행으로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고 지하로 자꾸 새. 한국은행에서는 계속 돈을 찍는데 5만 원짜리가 계속 없어지네. 도둑놈들 손에 들어갔다면 지하실로 들어가 버려, 돈이. 그러니까 막 돈이 곰팡이가 나요. 나중에 냄새가 나고. 나라 망해요. 알겠습니까?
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절대로 현재 정치인들 믿을 수가 없어. 아시아에서 우리나라가 네 번째 부패국으로 어제 발표됐어요. 뭐 하는 나라입니까? 부정부패 용납할 수 없어요. 부익부 빈익빈, 지금 국회의원들이 뭐 했습니까? 부자 부자 만들고 가난한 자 거지 만드는데 앞장서 가지고 1400조 가계부채를 만들어서 1년에 40조의 이자를 서민들이 중산층들이 부담한다라고 거지 되기 직전이야. 하일성 씨만 자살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북한의 핵무기가 1000개를 만들었다고 해도 우리 국민들이, 그 사람들은 솔직히 말해서 전쟁에 나서 죽어버리면 좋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 없어요?
맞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부정부패와 부익부 빈익빈을 바로잡지 않고 맨날 판사 검사가 잡혀가고 도둑질을 하고 이런 게 밝혀질 때는 안 밝혀진 게 더 많겠어 안 많겠어? 빙산의 일각을 바라보는 국민의 기분이 어떻겠어? 그러면은 이런 나라를 바로잡지 않고 뭐 북한의 핵을 겁을 내요?
그리고 핵무기 이야기 나왔으니 망정인데 내 걸 전부 흉내만 내는데 내 공약 전부 흉내만 냈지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어.